아, 입나고 입, 이빨만 닦았어. 이제 어디를 가느냐. 에이비에이. 그 야생을 해봤냐 안 해봤냐 차이인데, 내가 왜 야생을 해야 되나? 어, 젊을 때 고생은 사서도 한다. 한 번 정도 하는 건 괜찮잖아. 그렇죠. 그다음에 간부 생활, 부사관 생활, 장교 생활 한 번 정도는 일, 이등병 생활, 상병 생활, 병장 생활을 경험해 보는 건 좋잖아. 맨날 경험하라는 건 아니고. 그럼 제가 한번 역으로 물어볼게요. 여기 묵바이 바벳에 와서 은행, 세탁소, 우체국 한 번이라도 걸어가 본 사람이 있나요? 없을 거야. 나한테 물어봐. 음, 걸어가 본 적이 있느냐? 응. 뭐 가끔 걸어봤어요. 예전에 그 시골 집에 살 때는 어차피 나오는 길이니까 자주 가- 자주 가고. 야생. 뭐 무서워할 정도 거리는 아니야. 멀긴 멀어. 멀긴 먼데 뭐 일, 예, 무서워할 정도는 아닙니다. 같은 예, 방식으로 제가 물어봤어요. 어, 한번 같이 걸어가 보겠느냐, 산책 겸. 음, 다 거부합니다. 예, 거부해. 그러니까 야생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. 어, 낭만적으로 걸어가 보겠느냐. 근데 우리 그 엠 선생 같은 경우 어, 한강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느냐, 산책하겠느냐. 콜. 야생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아니 뭐 그, 어, 현대백화점에서 한강까지 밑에 한강이 있잖아요. 뭐 남녀면 당연히 그 재밌죠. 그게. 근데 남남 그다음에 남자 혼자 걸어갈 수 있는, 아니 걸어갈 수는 있는 거리예요. 먼 거리라서 그런 먼 거리인데 걸어갈 수는 있잖아. 그 현대백화점에서 한강 밑에 강까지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런 사람은 이제 야생을 할 수가 있고, 그러니까 M 선생하고 뚝섬에서 한강까지 걸어가게 되냐? 예, 걸어간 적이 있고 실제로. 그러니까 낭만도 있지만 야생을 할 수 있는 사람이고, 그걸 왜 걸어가느냐 하는 사람들은 야생을 못하죠. 물론 그런 사람들도 뭐 여자랑 생식기와 같이 걸어가겠느냐 이러면 또 걸어가겠죠. 근데 혼자 걸어가겠느냐. 그러니까 일부러 걸어갈 필요는 없는데 뭐 한 번 정도는 어, 이등병, 일병, 상병, 병장 그 경험한다 치고 갈 수는 있잖아. 근데 단 한 명도 안 갑니다. 그걸 했던 사람은 여기서 저밖에 없어요. 네, 솔직히. 음, 그래서 요거 끝난 다음에 에이비에이에 갔다 오겠습니다. 아니, 걸어서. 그게 뭐 큰 거리는, 아니, 그러니까 멀긴 멀어. 근데 못 갈 정도는 아니야. 어, 현대백화점에서 에, 둔촌동 어, 일 단지까지 그 정도 거리예요. 아, 현대백화점에서 둔촌 일 단지, 어, 일 단지 아파트. 예, 그 정도 거리. 못 갈 거리는 아닙니다. 아, 왜냐, 왜, 왜, 왜 걸어가느냐. 아니, 그것도 티모 씨한테 우리 색 선생이 또 소중한 후원했잖아. 그리고 십이만 리엘 찾아가지고 이만 리엘을 내가 갖고 십만 리엘은 티 선생 주고. 그 value 가치로 봤을 때 차를 타면 좀 손해예요. 그 뽑으면은 차까지 포함해서 한 만 사천, 만 오천 원 들어가. 그러니까 손해야. 차까지, <laughs> 차량을 이용하면 그 value 가치를 생각할 때 걸어가는 게 맞죠. 물론 이제 좀 더 큰, 에, 액수가 들어와서 에이비에이 은행에 가면은 그건 이제 value로 봤을 때 차량을 탈만하고, 그렇죠. <clears throat> 이제 그 개록시 그림에서 막상 개록시 그림을 이제 접하고 나니까 실제로 많이 보니까 어, 다들 무릎을 탁 쳐. 우주가 한 마리 다 맞다. 개록시 진짜 이 그림이네. 요거 요거 요거. 요거. 나 거짓말을 못한다고 그랬잖아. 어. 진짜 툭반 따이네. 맨날 툭반 따이네. 그 개청자 선생이 볼 때마다 개록시 그림은 툭반 따이였습니다. 맞죠? 물론 저는 이제 많은 그림을 보니까 열 번 중에 한 번은 진짜 어머! 하면서 이런 게 나와요. 예, 기억니은, 박남정, 예, 이런 그림이 개록시에 가끔은 아니고 어쩌다가 출몰합니다. 음, 그러니까 열 번 중에 한 번 정도는, 예, 출몰하고, 그게 이제 테이블이 많지 않아서 그렇죠. 테이블이 대부분 세 개 중에 하나가 세 번 하면은 두 번 정도가 이제 개그림인데, 개록시는 열 번 하면 아홉 번이 개그림이죠. 그 테이블 수랑 좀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. 따이딴, 무바이, 르마카오 이런 데는 투반따이만 있는 게 아니라 어, 괜찮네, 어, 괜춘하네, 어, 무난하네, 예, 이런 것도 많아요. <clears throat> 강원랜드도 개그림이던데. 그래서 솔직히 제가 개록시에서는 좀 자신이 없어요. 내, 내 스타일, 얼레벌레 줄을 노리는 내 스타일하고는 좀 상반돼. 그래서 내가 개록시에서 어, 예전에 한번 딱 안고 한 번 배팅하고 갑자기 <laughs> 일어나고 한 번 배팅하고 갑자기 일어나고 이런 적 많았잖아. 어, 이제, 이제 모든 게 이해가 되죠. 맞잖아요. 틀린 다음에 일어나야지 어떡해. 연승이 없으니까 연패가 많고, 그러니까 한 번 틀린 다음에 일어, 제가 일어났던 이유가 예, 그겁니다. 투반따이 그냥 일어나면 돼요. 그냥 딱 치고 일어, 뒤, 얼레벌레 줄 안 내고 바로 일어나야 됩니다. 못 일어나는 순간에 예, 나쁜 마음, 나쁜 생각을 갖게 됩니다. 물론 이제 망보로를 하면 달라요. 망보로는 원래 배팅을 그렇게 해요. 예, 전형적인 잔머리 고졸. 망보로는 좀 다르다. 이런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제 슬슬 은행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야생. 음, 그럼 또 나중에 뵙기로 할게요. 은행 갔다 와서.